세계 이색 법률 베스트 오, 오 위 먼저 공개합니다.
아, 오이가 뭐죠?
대만의 이 세 미만 디지털 매체 사용 금지법!
아, 이거는, 이건 있을 만하다, 진짜.
네.
문제요, 이거 아이들 정말 너무 많이 봐.
이 세 미만.
정말 있는 건가요, 저게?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있습니다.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전자기기를 이용한 디지털 매체 전부 포함된다고 합니다.
음, 왜 이런 법이 생겼나 생각을 해보면요. 요즘 외출할 때 부모님들이 아이들 울지 않게 하려고, 아이들 조용히 시키려고 뭐 꼭 영상을, 뭐 프로를 보여준다든지 이런 행위가 많이 있어서라고 합니다.
그죠. 음. 그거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, 실제로.
네.
진짜로.
<laughs> 진짜요?
그게 특효예요.
실제로 그래요?
저희끼리 합법된 겁니다, 저희들끼리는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사실은 스티브 잡스도 그 자녀한테 스마트폰을 못 쓰게 했어요.
네.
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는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했기 때문에 디지털 기기가 습관이 돼버리면 독서를 안 해요. 그러니까 저도 요새 한 세 시간 이 SNS 보거든요.
네네.
어느 순간 독서량이 줄어들더라고요. 전 독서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.
아.
이런 법이 아이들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어른들도 지키기 어려운 법이거든요.
네.
근데 이런 거를 굳이 법으로 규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어렵죠. 맞아요.
칠 세 이전에 만들어진 습관이 평생을 가요. 아이가 이 세, 삼 세면 뇌가 발육이 가장 왕성한 때거든.
그렇죠.
그때 이래 스마트 기기가 있으면 이 전자파가 형성이 되잖아.
그럼 잘 때 이 베개 옆에 제가 전화기를 두고 자는 편이거든요.
그렇죠. 네.
아, 너무 안 좋죠.
절대 안 되죠.
너무 안
이 정도 안 돼요.
제가 그거 테스트도 해봤어요.
좋아요.
제가 스마트폰을 삼십 센티미터 옆에 놓고 일 미터 놓고 얼마나 놨을 때 그냥 오 미터 밖이 되니까 상관이 없더라고요.
아.
네.
절대 핸드폰 충전기는 거실에 놓으십시오.
맞습니다.
방 안에 침대는 있어야, 있어야 될 건 침대만 있어야 됩니다.
어. 네.
티비와 이 핸드폰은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.
맞습니다. 원장님의 말씀이 맞습니다.
왜?
이렇게 법으로 규제를 한 이유는요. 전자기기의 자극이 아이들의 발달 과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어린 나이에 전자기기에 접할수록 전자기기 과의존도가 높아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
네.
네.
아무래도 애들이 어른들보단 자제하기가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
네.
네.
이 이 세 미만은 참 좋은 법안인 것 같습니다.
음.
근데 이 법규를 위반하면 징역을 삽니까?
네.
아, 이거 중요하죠.
벌금이 얼마입니까?
아, 벌금으로 갈게요, 일단.
어?
네.
네.
벌금 백칠십오만 원 정도
징역은 없군요.
오.
벌금을 내야 한다고 합니다.
아.
벌금이 정말 세네요. 아, 진짜 대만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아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지 느끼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